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놓쳤어. 박탈감에 오늘의 기회는 다 떠나갔는데 종목들 뭐가 있지 하면서 막 실시간 검색 상위, 뭐 거래대금 상위 순위 막 계속 돌려보면서 어거지로 기법을 막 그냥 갖다 붙이는 거거든. 거기에서 꼬이고 꼬이면 또 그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또 어거지로 종목 찾아내고 갑자기 하지도 않던 돌파나 잘하는 구간이 아닌데 막 매매를 한다던가 보통 다 그렇게 가거든요. 썸네일에 제가 단타가 쉽다고 말씀을 드렸죠. 맞아요. 이렇게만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왜 단타가 어려울까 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다면은 한 두세 가지 때문에 단타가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몇 가지 그냥 기본적인 타점, 대단하고 화려한 타점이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누구나 다 알만한 지지 저항, 누구나 다 기다리고 있는 가격대, 그냥 쉽게 배울 수 있는 부분들로만 인내심 있게 기다렸다가 거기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주면은 크게 욕심내지 않고 매도를 하고 나가면 돼요. <laughs> 이렇게 따지면은 <laughs> 왜 웃어?
말은 쉽다.
말은 쉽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말이 너무 쉽죠. 그런데 제가 이제 타점 몇 가지 보여드리고 왜 어려운지에 대해서 한번 콕 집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몇 가지 한번 볼까요? 뭐 타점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일단 기본적으로 누구나 알만한 뭐 그런 지지 라인을 기다리는 게 먼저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한미 반도체도 오전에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매수를 해서 기준가죠? 기준가 정도에서 매도를 하고 한 3% 정도 크게 욕심내지 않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와주고, 아, 그럼 이런 구간이 누구나 기다리는 가격대인지 어떻게 아냐? 제가 매번 설명드리는 지지 저항, 이평, 그 다음에 캔들상의 가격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은 아, 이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가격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칩셋미디어? 이 종목도 비슷한 가격대, 요런 자리 오전에 반도체 때문에 같이 하락했어요. 그럼 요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기준가를 돌파할 때 그냥 크게 욕심 없이 이것도 한 3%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요 정도로 그냥 매도를 하고 그냥 나오면 됩니다. 보통 사람들이 여기에서 아, 뚫고 전고점 돌파하고 VI 가고 이제 그런 상상을 많이 하죠. 실제로 그렇게 가는 경우도 많은데 그렇게 안 가는 경우가 사실상 더 많기 때문에 문제는 여기서 내 욕심을 얼마나 절제하느냐. 실제로 내가 팔고 급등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보통 다시 눈이 돌아가요. 다르게 뇌동으로 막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욕심을 내려놓고 조급함을 내려놓고 그냥 아, 가는구나, 쿨하게 보내주고 나는 괜찮아, 다음 종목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내가 당장 이거를 더 크게 수익 못 낸다고 해가지고 큰일 난 게 아니잖아. 나 어쨌든 지금 수익이고 기회는 매일같이 열려요. 근데 마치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야. 오늘 치고 올라가고 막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많이 놓쳤어. 그러면은 굉장히 막 박탈감에 뭐 이제는 앞으로 막 기회는 마치 없을 것 같고 나 혼자 대박의 기회를 다 놓친 것 같고 이런 생각 때문에 단타가 어려운 거야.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니까 오늘의 기회는 다 떠나갔는데 종목들 뭐가 있지 하면서 막 실시간 검색 상위, 뭐 거래대금 상위 순위 막 계속 돌려보면서 어거지로 막 내가 기법을 막 그냥 갖다 붙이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꼬이고 꼬이면 또 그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또 어거지로 종목 찾아내고 갑자기 하지도 않던 매매나 돌파나 막 내가 원래 잘하는 구간이 아닌데 막 매매를 한다던가 보통 다 그렇게 가거든요. 인내심 있게 만약에 요런 타점을 기다렸어. 안 줘. 안 하면 됩니다. 만약에 단타를 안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되게 쉬워 보이는데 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아마 실전으로 매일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게 말처럼 쉽지 않을 거예요. 그냥 하루 그냥 관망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내가 원하는 자리 인내심 있게 기다렸다가 안 주면 보내줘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본인과의 싸움, 자기 절제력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이 단기 매매로 꾸준하게 롱런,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외의 수익들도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요런 자리들이 사실상 누구나 관심 있게 볼만한 타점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런 기본적인 타점도 전혀 이해가 안 갔는데? 라고 생각이 든다면 물론 일봉이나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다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뭐 주봉이나 일봉, 분봉 다. 근데 이런 것도 만약에 내가 전혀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가장 기초적인 거, 뭐 기술적 분석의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누구나 조금만 공부하면은 갈 수 있는 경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을 투자하시면 되고, 문제는 이거를 내가 얼마나 큰 욕심 없이 기계적으로 할 수 있느냐. 기회를 안 줬어. 그러면 그냥 보내줘요. 보내주고 그렇다고 그냥 오늘 그냥 컴퓨터 꺼버려. 안 해도 돼. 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기회는 나온다고. 마치 오늘만이 막 끝이라고 생각하고 매일같이 승부 보고 막 하는 사람도 있어요. 보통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단타가 계속 어렵다고 계좌가 계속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오늘 켜서 미리 세워두었던 지지라인이나 내가 원하는 타점이 나와주는지, 나와주면은 하고 감내할 수 있는 손실의 폭이 뭐 3%에서 5%야. 근데 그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네? 그러면 손절. 근데 그것도 이제 어려운 거죠. 자기 절제와의 싸움이니까. 내 예상과 다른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그거를 확률적인 접근으로, 아, 내가 틀렸구나. 이 기법은 70%짜리 기법이야. 그럼 당연히 10번 중에 3번은 내가 틀릴 수 있어. 언제든지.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은 10번 중에 5번도 틀릴 수 있어요. 그거를 그냥 대수롭지 않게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아, 틀렸네? 틀렸구나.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겠지 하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단타가 어려운 이유는 그게 안 되기 때문이에요. 매도를 해야 되는데 계좌에 마이너스 찍히잖아. 아, 한 번은 살려주지 않을까? 그 요행 기다렸다가 살려준 기억이 있으니까, 아, 그래도 이번에는 살짝 물 타서 한번 빠져나가봐? 아, 최근에 조금 계좌가 깔끔했는데 뭔가 망치는 느낌이 들어. 여러 가지 갑자기 감정적인 막 생각들이나 여러 가지 나만의 이런 심적 편향들이 생기면서 하지도 않던 또 행동을 또 하는 거예요. 결국에 단타가 어려운 거는요, 차트가 안 맞아서가 아니라 본인이 욕심을 절제하지 못하고 조급함을 내려놓지 못한다. 첫 번째, 내가 원하는 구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려서 높은 구간에서 혹시 나를 버리고 떠날까봐 못 참는 거야. 그래서 높은 구간에서부터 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조금만 가격이 하락을 해도 흔들리죠. 실패했을 때 더 큰 손실을 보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타점이 왔을 때는 매수를 하고 올라가더라도 내가 먹을 수 있는 나만의 그릇에 맞게 적당히 수익 실현하고 더 올라가더라도 미련은 갖지 않고 다음 좋은 기회를 기다린다. 이런 마인드가 사실 단타를 쉽게 만드는 기본적인 방법이거든요. 근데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거 못해서 굉장히 헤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무리하게 욕심을 내서 내 그릇에 넘는 엄청난 금액을 막 배팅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은 결국에는 이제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무너진 사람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 단타 뭐 이거 다 사기고 이건 다 안 맞는 거고 이거 하면 다 망해. 제가 봤을 때 주식 시장이랑요, 이 트레이딩이라는 게임은요, 공평해요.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은 나 자신에게 있어요. 내 자신이 스스로에 대한 자제력이나 컨트롤이 부족해서 실수하고 큰 손실을 본 거를 보통 사람들이 내 탓을 하기 싫거든. 야, 이거 차트가 이거 순 엉터리고 안 맞는 거고, 주식시장 자체가 이거는 뭐 세력들의 뭐 사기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나는 잘못한 게 없어. 난 잘못한 게 없고 단타 자체가 이게 문제야. 이게 사기고 이게 문제야. 보통 그렇게 결론을 짓고 떠나요. 아니에요. 주식은 잘못이 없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당연히 틀릴 수 있다고 했고, 틀렸을 때 적절하게 대응하고, 맞았을 때도 적절히 욕심 내려놓고 먹고 나오고, 그리고 기회는 항상 있으니까 항상 내가 원하는 구간이 나오지 않으면 보내주고, 이 세 가지만 하시면 돼요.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그냥 내 감정에 개입이 없이 기계적으로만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단타가 쉬운 것 같은데 이렇게 쉽게 매매를 해도 되나? 단기 매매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 보면, 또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 대박이 아니더라도 뭐 용돈벌이라도 꾸준하게 내는 분들 보면은 굉장한 비법이나 막 화려한 기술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내는 게 맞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내는 게 맞아요. 복잡하지 않고 정말 심플하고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라인에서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적당히 먹고 나오고, 그게 다예요. 그게 단데, 당연히 근데 그 전제 조건에 제가 뭐 이론적인 거, 기본적인 거 공부해야 되고, 뭐 재료 보는 방법이나 기본적인 차트 기술적 분석은 최소한의 기본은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더 그 이상의 엄청난 비법을 향해서 달려가면은 사실상 헛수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지금도 대단한 기법들을 찾아서 헤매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랑 똑같아요. 뭐 장사가 잘 되는 집, 뭐 음식점, 물론 기본적인 레시피 당연히 음식이 어느 정도 맛있어야겠죠. 근데 그 다음에 기본적인 거 뭐 홍보, 그 다음에 뭐 가게 청결, 부지런함, 그 다음에 적당한 요리의 뭐 신선도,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귀찮아서 유행을 바라고 좀 늦게 해도 되지 않을까, 뭐 하루 정도는 좀 지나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의 유행을 바라다 보니까 하나 둘씩 문제가 되면서 그게 나비 효과처럼 갑자기 장사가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그 지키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이야. 근데 주식도 마찬가지. 주식도 물론 실적으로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런 기술적인 분석이나 수급에 의한 트레이딩 분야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것도 심플하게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돌고 돌고 돌아서 이제 매매를 하고 있지는 않았나 라고 한번 되돌아보면서 사실 꾸준한 수익은 멀리 있지 않다. 그냥 가까이서 정말 단순함에 어떻게 보면 기본기에 거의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처음에 배우고 나서 망각을 해요. 아, 이게 아닌가? 내가 배운 게 엉터리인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 시장과 차트는 잘못이 없습니다. 단기 매매가 만약에 꼬였다면은 욕심과 조급함, 그 다음에 인내심이 없어서 기다릴 줄 알고 쉴 줄도 알아야 되는데 내가 잘할 수 없는 시장이라면은 보내줘야 되는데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근질근질해서 클릭으로 인한 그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 그런 것들이 잘못인데, 여러분들 괜히 잘못해놓고 손실 보고 괜히 시장 탓, 주식 탓, 차트 탓, 기술적 분석 탓, 기법 탓 하지 맙시다. 그렇게 다른 탓으로 돌리지만 않아도요, 이미 한 단계 중수 이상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아, 이거 내 얘기 아니야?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
그치. 이런 과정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거니까, 아, 뭐 내 얘기야 하면서 굉장히 부끄러워하거나 뭐 자책할 필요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과정인 거고, 이거를 얼마나 빨리 깨닫고 그다음에 정말 실천으로 옮겨서 나의 것을 만드냐, 나의 이 심법을 얼마나 내공을 단단하게 만드냐, 그 차이일 것 같아. 좀 늦어지는 사람도 있겠고 빠른 사람들이 있겠지. 조금 늦어지는 분들은 그만큼 좀 안타깝지만 좀 시행착오를 많이 겪는 거고, 냉철하게 기계적으로 피드백이 빠르고 딱 수용이 잘 되는 분들은 트레이딩에 뭔가 소질이 있는데 뭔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는 사람들인 거지. 그래서 오늘은 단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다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 당연히 그만큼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노력은 기본이에요. 근데 그것조차 없이 그냥 쉽게 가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